안녕하세요. 삼십육 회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민법, 민법입니다. 민법 법률행위의 해석인데요. 자, 법률행위의 해석, 박문각 민법 김덕수 교수님께 바운, 바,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률행위의 해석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적 해석과 규범적 해석. 아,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충적 해석인데 주로 자연적 해석이나 규범적 해석이 시험에 잘 나오고요. 오늘은 자연적 해석. 자연적 해석은 뭐냐면 표시된 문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Y토지로 표시를 했다. 그 표시된 문자 언어적 의미에 구속되지 않고 표의자의 실제 의사. 표의자는 표시는 Y 표시로 돼 있지만 예를 들어서 사려고 하는 사람이 실제 의사를 X토지, X토지에다가 어, 진의를 밝혔다. 그러면 어, X토지가 유효가 되는 거죠. 뭐 답을 이미 지금 뭐 불러드린 것 같은데 쉽게 말하면 그겁니다. 자연적 해석은 뭐냐면 자연적 해석이 문제에 나오면 굉장히 이렇게 지문도 길고 까다롭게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어떤 건 무효고 어떤 건 유효냐. 그런데 표시된 게 중점이 아니라 나의, 어, 나의 내심적 효과 의사, 진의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설명이 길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짧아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매도인 갑. 매도인 갑이죠. 매수인은 을이에요. 그러면 자연적 해석은 이 을의 의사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 을의 어, 표의자, 표의자의 진의에 따른 법률 효과. 자, 매수인 을은 지번 구백육십구 다시 삼십육, 삼십육이죠. 삼십육 번지에 있는 X토지. 그러면 일단은 X토지에다가 별 표시를 합니다. X토지를 같이 둘러보고 그 토지를 매매 목적물로 하는 매매 계약에 합의를 하였으나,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꼬아지는 거죠. 그 목, 이게 공식처럼 풀어야 됩니다. 공식처럼. 그 목적물의 지번에, 지번에 관하여 착오를 일으켰습니다. 착오를 일으켜 지번이 구백육십구 다시 삼십구 번지로 되어 있는 갑소유의 Y토지. 그러니까 을은 황당한 거죠. X토지를 보러 갔는데 착오를 일으켜서 Y토지의 매매의 목적물로 표시를 한 거죠. Y, 그러니까 계약서, 매매 계약서에 작성을 어떻게 했냐면 분명히 X토지를 봤는데 Y토지에다가 음, 살려는 마음도 없는 Y토지에다 작성까지 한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굉장히 이제 민법으로 보면 복잡해지는 거죠. 그 후 을 앞으로 Y토지에 대해, Y토지가 또 나와요. Y토지에 대해, 그러니까 여기다 Y토지를 X자를 치고 가야 됩니다. 지문에다가 크게 그냥 Y토지는 X다. 나는 X토지 보러 갔지 Y토지 보러 간 거 아니다. 작성만 Y토지로 한 거다. 그러니까 Y토지는 무효예요. Y토지 X를 크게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꼬여지죠. Y토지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이루어진 거예요. 경료된 거, 된, 된 거예요. 을은 이를 다시 제삼자가 또 나와요. 병에게 처분하고 소유권 이전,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해진 거죠. 을은 처음에 X토지를 봤는데 X토지를 보고 합의까지 했는데 착오를 일으켜서 갑소유의 Y토지를 매매의 목적물로 표시를 해서 작성까지 하고 을 앞으로 Y토지에 대하여 등기까지 마치고 또 그 Y토지를 병에게 파는 거예요. 굉장히 복잡하죠. 이걸 공식처럼 풀지 않으면 이건 도저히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공식으로 풀어내는 거죠. 민법 공식. X토지는 유효예요. X토지는 유효. 자연적 해석이니까 을의 실제 매매 의사가 중요하다는 거죠. X토지를 처음에 보러 갔으니까요. X토지 유효, Y토지 무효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착오 취소 없다예요. 착오 취소 없다. 아무리 억울해도 착오로 취소를 할 수는 없다. 이 세 가지만 알고 이 세 가지를 적어놓고 어, 이러한 질문이, 나, 질문이 나왔을 때 이 세 가지를 적고 푸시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법률 행위 해석이에요. 자연적 해석이고요. 그러면은 공식을 한번 여기다 적어 보는 거죠. X토지, 여기 X토지가 나오니까 X토지를 매매 목적물로 하기로 약정했으니까 여기서 자연적 해석으로 하면 X토지가 유효인 거예요. X토지 유효. X토지 유효. 그럼 착오를 일으켰다. 똑같죠? 굉장히 비슷한 지문이에요. Y토지, Y토지의 지번을 표시하고 Y토지에 대해서 등기까지 경료됐어요. 그래도 Y토지는 무효예요. 등기, 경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Y토지는 무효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X토지 유효, Y토지, Y토지에다가 X를 이렇게 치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면 갑과 을 간의 X토지에 대한 매매, 유효, 매매 계약은 유효다. X토지, X토지 별표돼 있죠? X토지 유효, 유효예요. 그럼 을은 갑에 대해 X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X토지 유효니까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있어요. 자, 착오 취소 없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착오 취소 없다. 착오 취소, 착오 취소 없다. 마지막 세 번째 공식이죠. 자, 보시면 X토지 유효, Y토지 무효, 착오 취소 없다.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이 다음 단, 단원에서는 뭐 어, 착오 취소, 아니 취소할 수 있는 경우들이 나와요. 근데 하지만 이러한 사례에서는 착오 취소 없다. 그리고 을은 현재 X토지, Y토지, 어느 토지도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해, 못한 상태다. 당연하죠. 왜냐면 자, X토지는 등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Y토지는 등기를 했지만 무효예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도 아직 취득은 하지 못한 거예요. 계약은 유효, 야유, 야유. 계약은 유효예요. 계약은 유효지만 어떤 누구도 X, 을은, 을은 X토지나 Y토지 둘 중 어느 하나도 취득은 하지 못한 상태다. 자, 여기서 이제 꼬시려고 나오는 어, 문구가 나오죠. 선의. 선의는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악의는 아는 사람이고. 근데 선의를 보통 뭐 착한 사람 이렇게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선의가 나오면 아, 선의는 취득하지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예 무효예요. Y토지 무효. Y토지 무효죠. 무효기 때문에 악이든 석인, 선이든 제삼자 병, 제삼자 병은 Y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해요. Y토지뿐만 아니라 X토지도 취득하지 못하죠. X토지는 계약만 유효지 X토지에 대해서는 등기가 경료되지 않았으니까. 그러한 이러한 문제는 누가 뭘 취득했다. 무조건 X를 표시하고 가야 된다. 그리고 착오 취소 없다.
어, 처음에 보러 간 땅, 처음에 보러 간 땅, 그 땅이 네 땅이다. 그리고 어, 계약서에 써져 있는 땅은 네 땅이 아니다. 무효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X토지 유효, Y토지 무효. Y토지 무효니까 제삼자가 선이든 악이든 무효, 취득 못한다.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이렇게 푸시면 정답 오 번이죠. 한 문제를 거뜬히, 정말 거뜬히 푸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